자, 하이브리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하. 나 어제 야, 이, 이거는 이 판정은 사기다 진짜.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건 아니지 않아요? 공중에서 멈췄어. 촉수에 맞아가지고. 이 판정은 아니지. 아, 이거 백빛을 쓸 수가 없네. 세팅은 준비해도 막상 쓸 수가 없습니다. 자, 발전 돌려주고. 자, 따그닥 따그닥 삐그덕 삐그덕. 띵. 띵. 지금 상황 뭐 괜찮네요. 삼 발에 이 거리면, 아, 삼 거리면 해볼만 하지. 쉐. 아, 아까운데? 자, 이때 빠르게 도망가지고 저를 공격을 했기 때문에 경직이 길어요. 자, 이렇게 뛰어서 나 올센 슉! 슉! 그러면서 여기로 또 와서 판자를 아껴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이런 거. 다시 여기로 반대로 우왕좌왕하죠 그냥. 시 띵띵띵 두둥탁 뚝배기 한번 때려주고, 자, 눈뽕 시계 강하게 화끈하게 한번 들어갑니다. 마음이 아파요. 예! 쏙!
나 웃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laughs> 마음이 아파요. 폴짝 한 번 더 쇼. 나 올센. 하나 둘 셋 폴짝. 반대로 두둥탁. 자, 또 여기 돌고. 자, 또 뜁니다. 딩딩딩. 마음이 아파요. 예. 환자 깨야죠. 환자 깨는 동안 또 튑니다. <laughs> 우리 살인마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해가지고 답이 안 나와 이제는. 여기서 소모된 판자가 이거 하나랑 저 앞에 하나 두 개 소모됐는데, 고급 저쪽 안쪽 거는 좀 비싼 판자인데 소모량 대비 이점이 없어요 살인마가. 자, 자, 올탄이라면 안 됩니다. 올센 올탄 아니죠. 올센입니다, 올센. 자, 발전기 따그락따그락 삐그러삐그러. 이발의 사골 이것까지 키면은 뭐 스무스 하겠는데? 어그로 그래도 이렇게 끄면 또 재밌어. 약간 저살인마 한 대 치고 그냥 뚜벅이야 되니까 옛날 감성이 좀 느껴지죠? 나 올센 아닙니다. 올탄 센스 아닙니다. 오케이. 어, 아, 맞다. 나 치료 받아야겠구나. 회복력이 있어가지고 치료받는, 아, 발전기 수리하는 속도가 빠르죠. 이제 올캐리 타임 한번 가볼까? 발전기 하나 돌리고 미카엘라 살리고. 아, 우리 시청자분이랑 그 외국인 친구가 아프네 좀. 시청자분 쪽으로 붙어야겠는데? 너무 먼데 이거. 클레어 너무 멀어요. 또 창문 넘다가 이걸 잡혀버렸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타이밍은 좀 못 맞췄는데 어쨌든 구했어. 나이스. 이거 미카엘라가 아, 잡혔으면 안 됐는데. <clears throat> 구출 받고. 아, 아 저, 잠깐만.
띵띵띵! 죽어라, 이 사탄아. 앞을 가리고 그대로 여기, 여기로 숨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그각 잡아요, 이제. 순식간에 두 명이 죽은 판이라서 좀 많이 아쉽네요. 원래 생존자가 일방적으로 유리했는데 인원이 너무 빨리 줄었어, 갑자기. 여기는 좀, 아, 그런데. 자, 나의 안전은 우선, 너의 안전은 몰라. 그게 바로 데바데. 이런 구조물이 있으면 좀 안전할 수도 있는데 위험한 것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로 숨자 차라리. 이게 살인마 하다 보면 저걸 보고 어, 저 뒤에 있지 않을까 해서 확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여기 있죠. 아, 이거 너무 아쉽게 됐어. 미카엘라가 구출받고 창문 넘다가 엉잡당하고 이어서 클레어 죽으면서 인원이 갑자기 확 줄었어. 자, 갈 사람 가고 나갈 사람 나가고. 우린 나갈 사람입니다. 뭘 백 킬로미터예요. 허허. 지금 팽미는 뭐하고 있을까? 온다. 너무 가까이 오면은 이거 그만해야 돼요. 이거를 하는 이유가 까마귀가 뜰까봐 그래요. 전에는 이렇게만 해도 까마귀가 안 떴거든요. 이런 모션만 들어가도 잠수 유저가 있다 싶으면 까마귀가 뜨는데 이것도 이제 안 돼요. 어, 이거밖에 방법 없습니다.
우리 마라마님 반갑습니다. 올함. 발전기요? 뭐 둘이 남았는데 뭘 돌려. 어. 괜히 그거 돌려가지고 잡히면 어떡해요. 어, 안 돼. 같이 나가야죠. 그건 꿈이에요, 꿈. 현실에선 이룰 수 없는 거. 아, 물론 같이 나가면 좋죠. 근데 아, 팽민도 만만치 않은데? 아, 숭고한 희생을 저쪽에서 해줘야 되는데. 예. 돌리는 척 하자고요? 심심해서 좀 걸어다니죠. 한번 눈치 줄까? 팽민 양심 공격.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둘이서 돌리는 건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아, 제발, 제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미안해요. 너 한번 돌아보자. 아, 아까 누가 발전기 돌리자 했어? 누가 발전기 돌리자 해가지고 이... 아, 나 미치겠네. 나 어서 트라우마 만들어줘야겠다. 나 어서 씨 인성전 인성전. <laughs> 갈 때 가더라도 곱게는 안 간다. 인성전 띵띵띵. 나 어선 쏙. 에헤. 인성전. <laughs> 죽어라 이 마구니. 날 따라온 대가다. <laughs> 자, 또 돕니다. 뺑뺑뺑. 나 어선 쏙.
아, 개와라, 시수. <laughs> 잠깐, 살인마 화난 것 같은데? 미안해요. 하지 마요. 진정하세요. 예. 뭐 화가 많이 나셨는데. 괜찮아요? 저기요. 저 가도 될까요? 갈게요. 화 많이 나셨는데 저분 진짜로. 찐인데 이거. 이거 감정이 전달됐어. 나 미치겠어 진짜. 저기 팽민 찾으러 가셔야죠. <laughs> 아니, 팽민 찾으러 가셔야죠. 지금 팽민 나랑 반대편에 똑같이 하고 있어요. 인, 인성주. 자, 무초 마초맨님 반갑습니다. 제발 탈출. 한 번 더 탈출. 갈 때 가더라도 곱게는 안 가. <laughs> 인성준! 한 번 더 돌자고. 좋아, 좋다구. <laughs> 트라우마 만들어줄게. 트라우마 타임. 예. Yeah. 인성준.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땡땡땡. 나 올센. 후후. 근성 장난 아니다, 저 사람. 와, 근성마다 간만에 만났다. 저 집념 느껴집니다. 분노와 집념, 용암, 활화산, 그런 게 다 느껴지고 있어요. 리얼 근성마 등장. 나 올탄? 아니 올센? 시? 에헤. 나 올센. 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길고 짧은 건 대바하는 법. 자, 그 근성 어디까지 버틸까? 그 집념 어디까지 버틸까? 포기한, 포기한 건가? 갱생님 반갑습니다. 나 올센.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않은 법. 이거 수리했으면 켜졌다. 설마 나갔어. 아, 근데 왜 나 죽은 거야? 죽은 걸로 처리됐는데? 왜 이게 내가 죽은 걸로 처리돼? 팽민도 죽은 걸로 되고? 뭐야? 핵 아니야? 난 이런 경우는 못 봤는데? <laughs> 아, 배고파서? 아, 그러면 인정. 밥 먹을 시간 지났구나. 이게 핵 때문에 진 거 같은데? 음, 핵으로 나 죽게 만든 거 아니야? 팽민도 살아 있었잖아요. 어, 너무 웃기네요. 음, 고작인가? 너의 근성 집념 높이 사건만 고작인가 그게? 자, 마음이 아픕니다. 아마 이번에는 살인마가 핵으로 다 죽인 게 아닌가 싶어요. 그냥 뛰어가다가 심장마비나 돌연사로 갑자기 생존자가 쓰러지면서 죽었습니다. 어, 어이가 없네요. 이런 마법 같은 일이. 자, 아, 맞다. 이거 신고를 하자. 부당 이용. 이런 거는 이제 옛날에는 이게 신고를 해도 안 먹혔어요. 근데 이걸로 신고하면은 돼요. 이에스피 치터 하면은 그 이제 관리자가 체크를 할 거예요. 알아서. 어, 돌연사로 갑자기 저 쓰러졌어요.